사람은 누구나 이 땅에서의 마지막 순간을 맞이합니다. 그때 우리가 남길 수 있는 가장 값진 고백은 무엇일까요? 돈도 명예도 성취도 아닌 오직 믿음의 고백과 기도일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죽기 전 꼭 기도해야 할 열 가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기도는 마지막 순간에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매일의 삶을 정리하고 다시 주님 앞에 바로 서게 하는 은혜의 고백이 될 것입니다. 구원의 확신 고백. 사랑의 주 예수님, 제 생명의 주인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 순간에도 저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듭니다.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이 저를 깨끗게 하셨고 부활로 영원한 생명을 주셨음을 믿습니다. 주님, 저는 제 선행으로가 아니라 전적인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고백합니다. 이 믿음으로 제 마지막 숨을 주님께 드리오니 받아주옵소서. 두려움 대신 소망으로 주 앞에 서게 하시고 예수님은 나의 구주이시다. 이 고백이 마지막까지 제 입술에 남게 하옵소서. 주님 품에 안기어 참된 안식을 누리게 하소서. 회개와 정결. 거룩하신 하나님, 제 생애의 끝자락에서 제 마음 깊은 곳을 돌아봅니다. 생각으로, 말로, 행동으로 지은 모든 죄와 허물을 고백합니다. 알면서도 범한 죄, 알지 못한 채 지은 허물까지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십자가 보혈이 저를 깨끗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마지막까지 정결한 주님의 자녀로 서게 하옵소서. 주여, 저를 긍휼히 여기소서. 이 고백이 제 영혼을 감싸게 하시고 남은 한 점 죄악도 숨김없이 주 앞에 드리게 하소서. 회개의 눈물이 제 마지막 눈물이 되게 하시고 용서받은 자의 자유 속에서 떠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 자비로우신 하나님, 제 생애를 돌아보니 모든 것이 은혜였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주님은 한순간도 저를 놓지 않으셨습니다. 기쁨의 순간에도 눈물의 골짜기에서도 주님은 늘 함께 하셨습니다. 때로는 주님을 원망하고 멀리 떠난 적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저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주님, 저의 삶은 은혜의 발자취였습니다. 생명도, 가족도, 만남도, 심지어 실패와 눈물까지도 주님이 허락하신 선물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이제 마지막에 드릴 수 있는 말은 단 하나, 주님 감사합니다. 이 말뿐입니다. 저의 삶을 이끄신 주님께 모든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생명과 시간을 주신 은혜 감사. 생명의 주님, 오늘까지 저에게 호흡과 시간을 허락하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눈을 뜨고 숨 쉬고 걸어온 모든 날이 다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때로는 그 시간을 당연하게 여기며 감사하지 못했던 날들이 떠오릅니다.
그러나 이제 제 생애의 끝자락에서 돌아보니 주어진 하루하루가 모두 선물이었음을 깨닫습니다. 주님, 제게 주신 생명의 시간을 다 사용하지 못한 아쉬움이 남지만 주님은 여전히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로 덮으실 줄 믿습니다. 제 시간은 다해가지만 영원한 주님의 시간이 제 앞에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 제 생명을 주께 돌려드리오니 받아주옵소서. 영원한 나라에서 끝없는 찬양으로 시간을 채우게 하소서. 가족을 위한 축복. 사랑의 하나님, 이제 떠나야 하는 이 순간, 저는 사랑하는 가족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배우자와 부모, 자녀와 형제자매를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제가 더 이상 돌볼 수 없지만 주님은 영원히 함께하시고 지키실 줄 믿습니다. 주님, 가족들이 믿음을 잃지 않게 하시고 세상의 풍랑 속에서도 주님을 붙들게 하옵소서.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며 살아가도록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주님, 이별의 눈물이 끝이 되지 않게 하시고 영원한 나라에서 다시 만날 소망을 가족들의 마음에 심어주소서. 사랑하는 이들을 주님께 부탁합니다. 주님, 복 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교회와 성도들을 위한 축복. 주님, 교회 공동체 안에 속하게 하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교회는 저의 집이었고 성도들은 저의 가족이었습니다. 함께 예배하며 울고 웃으며 지낸 날들이 제게 큰 복이었습니다. 이제 떠나며 교회와 성도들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교회가 말씀 위에 굳건히 서게 하시고 성도들이 서로 사랑하며 하나 되어 교회를 세워가게 하소서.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복음을 전하는 사명에서 흔들리지 않게 붙드소서. 저의 기도가 멈춰도 성령께서 교회를 끝까지 지키실 줄 믿습니다. 용서와 화해. 주님, 이 땅의 삶을 마무리하며 제 마음을 들여다봅니다. 여전히 풀지 못한 상처와 원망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은혜로 모든 미움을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저를 아프게 한 이들을 용서합니다. 제가 상처 준 이들에게도 용서를 구합니다. 혹여 저를 기억하며 아픔을 가진 이들의 마음을 주님이 위로해 주소서. 마지막 순간 용서와 화해의 고백으로 제 영혼이 자유하게 하소서. 원망이 아니라 사랑으로 떠나게 하소서. 맡겨진 사명 고백. 주님, 제게 맡겨주신 사명을 돌아봅니다. 다 이루지 못했음을 고백하지만 부족한 가운데서도 작은 헌신을 드리게 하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때로는 넘어지고 쓰러졌지만 주님께서 붙드셔서 다시 일어서게 하셨습니다. 저의 인생은 완벽하지 않았으나 주님을 사랑하려 애쓴 발자취만은 기억되기를 원합니다. 이제 남은 것은 주님의 은혜에 맡기고 사명 다한 종처럼 주님의 품에 안기길 소망합니다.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 말씀을 듣게 하소서. 천국 소망. 영원하신 하나님, 이제 이 땅의 삶을 마치며 하늘나라를 바라봅니다. 주님께서 예비하신 처소가 있음을 믿습니다. 세상의 눈물과 고통, 슬픔과 한숨이 끝나는 곳, 어린 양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자들이 모이는 그곳을 소망합니다. 주님, 제 마지막 걸음이 천국으로 이어지게 하시고 영원한 생명의 기쁨 속에 들어가게 하소서. 사랑하는 이들과 다시 만나고 무엇보다 주님의 얼굴을 뵙게 될 그날을 기대합니다. 이별의 아픔보다 더 큰 영원한 기쁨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마지막 평안의 고백. 평강의 주님, 이제 제 영혼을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세상의 모든 수고와 염려를 내려놓고 주님의 품 안에서 영원한 쉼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죽음을 두려움이 아닌 평안으로 맞이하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강 가운데 거하게 하소서. 제 마지막 숨결이 불안이 아니라 감사와 소망이 되게 하소서. 주님, 제 영혼을 영원히 평안 속에 품어주소서. 이 모든 기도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드립니다. 아멘.